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동일한 본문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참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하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이 정말 우리가 능력이 된다면 어떻습니까? 써먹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예를 들면 뭐 손에서 번개가 막 그냥 번쩍번쩍 한다든지, 아니면 손으로 종이를 만졌는데 뭐 종이가 막 돈이 된다든지, 아니면 우리 몸이 아픈데 우리가 손에서 막 능력이 나가가지고 그냥 아픈 그 현장에서 사람들이 그냥 벌떡벌떡 일어난다든지, 어, 이러면 정말 엄청난 능력 아닙니까? 우리가 원하는 능력은 그런 능력이죠. 눈에 막 보이는 능력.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풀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엄청난 말씀인데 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엄청난 말씀인데 우리가 이렇게 써먹을 수 없다라고 하는 현실의 벽에 부딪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게 되고 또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되고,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내가 흑암의 나라에서 옮기워져서 내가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내가 옮기워졌다. 내가 죄인이 아니고 내가 이제는 의인이다. 나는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이런 놀라운 우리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게 무엇이냐 하면 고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적으로 애굽을 탈출해서, 야, 이제 우리의 가나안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구나. 가나안은 적과 꿀이 넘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땅인데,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들이 나아갔지만 그들 앞에 펼쳐진 것은 광야였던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것은 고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 앞에서 우리는 늘 머뭇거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임에도 불구하고 고난 앞에서 마치 우리가 벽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벽처럼 느껴지는 인생을 풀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그리고 풀어내는 그 깊이가 복음의 깊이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뚜벅뚜벅 신앙의 길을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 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중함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고난은 그냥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받는 구원의 크기를 느끼는 과정으로서의 고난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느끼는 이 버거움이라는 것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있고, 우리가 그 고난을 우리가 거쳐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크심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우리가 고난 속에서 고난을 겪으면서 느껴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놀라운 영광의 크기, 크기를 어, 우리가 이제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크구나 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는 고난도 그만큼의 크기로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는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복음은 믿는 자에게 능력이 된다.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이 말씀을 정확히 우리가 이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할 때 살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무의식 가운데 이렇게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이 내가 산다 라는 말은 어떤 나의 의지가 아니라 이런 의미입니다. 죽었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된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쪽에서 어떤 의지가 발동해서 내가 믿음으로 산다 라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쪽에서 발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표현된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아, 내가 살리라 이렇게 돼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맞는데 성경은 그렇게 표현되지 아니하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내 노력으로 내 행위로 내가 가진 능력으로 살아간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내 힘으로 산다 라는 말씀도 아니지만 마찬가지로 내 믿음으로 살겠다 라는 말씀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내가 믿으면 그가 나를 살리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역사하신다. 믿음이 내 인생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변화시킨다. 바로 이것이 인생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에베소서 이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여기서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는 이 말씀은 내가 믿음 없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가능성으로 살아갔다라는 말씀과 똑같은 말입니다. 그때는 죽은 자였다는 것이에요. 믿음 없이 살면, 내 힘으로 살면, 내 능력으로 살면, 내 가능성으로 살면 그 사람을 죽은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었기에 죄로 말미암아 죽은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 안에 들어오셔서 죄 아래 있던 나를 자유케 하시고 죽었던 나를 살리시고 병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살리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인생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인생을 잘 살 수 있겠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행복할 수 있겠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겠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칭찬받을 수 있겠구나. 내가 이제부터는 내가 이렇게 해야지. 어떻습니까? 이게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도 만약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죠. 예수 믿는 이후에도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보면 내 힘과 능력과 지혜와 행위로 내가 잘 살 수 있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우리의 경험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대안이 없기 때문에 남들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는 것은 내가 내 힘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잘 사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산 인생은 결국 끝에 가서는 헛되고 공허함을 만나게 되고 그렇게 사는 인생은 문제가 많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은 무능하고 갖춘 것도 없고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불안하고 두렵고 내가 잘 될 것이라고 내 인생을 밀어붙였는데 생각한 대로 잘 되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의 인생이 그 앞에 우리가 놓이게 됩니다. 이런 것이 바로 내가 행위로 사는, 내가 이렇게 하면 잘 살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로 사는 인생의 특성입니다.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내가 살면 내 인생은 위험합니다. 내가 살면 끝은 인생의 파산 선고입니다. 내가 살면 인생은 두렵습니다. 내가 살면 걱정이 태산처럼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인생 안에 행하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면 죽었던 나를 살리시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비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이 새로운 비밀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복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죽었던 나, 죽었던 나에게 살아날 수 있는 소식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가 나를 위하여 행하시고 그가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가 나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모든 믿는 자는 누구든지 죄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던 인생에서 벗어나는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내가 행한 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행한 것으로 인해서 때로는 눌리기도 하고 답답하게 살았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화가 나고 불안한 마음의 무거운 짐으로 힘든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 안, 내 인생 안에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되면서 내 인생이 바뀌고 내가 이제는 고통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병든 자, 눌린 자, 고통당하던 자, 죄로 인하여 죽음에 놓여 있던 자들을 주님이 살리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동일하신 주님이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눌리고 병들고 죄 아래 있고 신음하던 우리를 살리시고 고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주님을 믿으면 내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게 되느냐 하면, 내가 믿기 전에는 내 인생이 어둡고 답답했지만 이젠 믿음으로 말미암아 절망적이고 답답하게 여겨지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 안에 행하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소망이 불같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바꾸셔서 내 인생을 어떻게 고치실지, 이제까지는 내가 실패했지만, 이제까지는 내가 절망했지만, 그런데 이제 주님이 내 인생 안에 들어오셔서 죽은 나를 가운-, 어, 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병든 가운데 고치시고 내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키실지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우리 인생의 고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는 것이 인생의 고통입니다. 우리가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것이 고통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고 하나님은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 안에 고통과 두려움과 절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내 인생 안에 들어오심으로 내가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내 자신의 문제를 드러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통회하고 자복하는 것입니다. 내 죄로 인하여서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이제 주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으로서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심으로 내 인생을 새롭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는 고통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산 것이 가장 큰 인생의 문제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살고 있고 우리 안에는 죄책감과 깊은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가 나를 위해, 나를 위해 흘리신 피를 바라봄으로 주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일이 나를 죄에서 건져내고 나를 자유케 하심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여전히 죄 가운데 사는 자가 이제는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 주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주님이 나를 치료하시고 주님이 나를 깨끗게 하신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의 삶은 날마다 죄뿐이고 내가 나를 바꿀 수 없고 늘 실패하고 또 넘어지는 인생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인생에 들어오시면 또다시 나를 바꾸시고 또다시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또 어떻습니까? 또 넘어져요. 또 실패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죄를 짓고 있지만 언제든지 우리가 그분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주님이 바-, 나를 바꾸시는 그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약할 때가 아닙니다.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보잘것없을 때가 아닙니다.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질 때가 아닙니다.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죄인으로 드러날 때가 아닙니다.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가난할 때도 아닙니다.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내가 힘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신앙의 가장 진짜 장애물은 과연 무엇일까? 신앙의 진짜 장애물은 내가 강할 때입니다. 나의 공로를 의지하여 나아갈 때입니다. 내가 잘난 것이 많을 때, 그때가 신앙의 진짜 장애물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현포양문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히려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의 삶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앞에 열려져 있는 새로운 인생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살아있다는 것이 기적이다. 살아있다는 것이 기회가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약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는 바꿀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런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우리를 만나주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 솔직하고 정직하게 우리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통회, 자복, 애통해하며 기도하면 주님은 우리를 다시 치료해 주십니다. 저는 그런 주님을 믿습니다. 이천 년 전 갈릴리와 유대를 거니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도 동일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기만 하면 주께서 나를 위해 행하세요. 이것이 믿으면 살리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면 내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라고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똑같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영광을 본다 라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보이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나는 믿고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행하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믿으면 너희가, 어, 너, 너희가 의롭게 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나는 믿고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행하시고, 나는 믿고 하나님은 빛을 비추시고, 나는 믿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가 신약성경을 보면 소경이 눈을 뜨는 장면이 나옵니다. 소경이 어떻게 눈을 떴을까? 소경은 자신을 주님께 맡겼고 주님은 그 소경에게 믿음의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모든 삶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제 삶에 이제 아, 내가 이제 믿음, 믿음의 삶을 내가 살아가야지 라고 이제 믿음의 첫 걸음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이냐? 십일조입니다. 왜 십일조를 사람들이 못할까? 내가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못하는 것입니다. 당장 십일조를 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돈이 없어진다 여깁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십일조는 내가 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믿음으로이고, 그게 믿음으로예요. 내가 하는 것이 믿음으로가 아니라 십일조를, 십일조가 믿음으로 해요. 그리고 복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에게 와 닿아야 됩니다. 그것이 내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이 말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바로 그 뜻입니다. 이제 생명 되신 주님이 내 안에 그 일을 행하시도록, 생명 되신 주님이 내 안에 십일조를 행하시도록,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 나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은 문제투성이었지만 이제 우리 앞에 주어진 삶은 놀라운 구원의 삶을 주님께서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